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시골 여행을 나왔는데 오늘 산골마을로 시골 여행을 나왔어요. 어, 첩첩산중이에요. 저 앞에 아주 그냥 특이한 집이 이 레이더망에 또 포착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진짜 나만의 인공위성을 한 대 나중에 띄워 올려가지고 시골집을 찾으면 딱 좋을 것 같아. 인공위성은 언제 사나? 차도 없는 녀석이 무슨 인공위성을 사? 미친 소리 했네. 어쨌든 저 시골집 가까이 가봐야죠. 아, 저 아주 그냥 양철 지붕으로 된 시골집인데 아주 그냥 분위기가 특이하네. 어르신 저기 사시나? 저쪽에서 나오시는 것 같던데. 집이 이제 가까이 가서 설명드리겠지만 안채 바깥채로 이로 시골집. 여사님 이거 직접 지으셨어요?
집 좋아 그래도.
그러니까 집이 아주 예쁘고 좋아 진짜. 이야, 여기 여사님이 사시는 곳이라네요. 와, 진짜 집 특이하다. 나 진짜 시골집 많이 봤지만 이런 게 바로 시골집을 찾아다니는 재미야. 그 나름대로의 사람마다 얼굴에 개성이 있듯이 이 시골집도 비슷한 것 같지만은 아주 다 달라요. 아주 좀 보면은 특이해. 정석이 없어. 시골집은 정석이 있으면은 보러 다니는 재미가 없어. 아까 설명드렸지만 약 평형수는 안채 바깥채로 이루어져 있는데 약 한 사십 평 정도 되는 집이에요. 와, 근데 아까 지나간 어르신이 말씀하셨지만 여기 사, 그분이 살고 계시대요. 근데 집은 되게 낡아 보이잖아요, 그렇죠? 와, 아까 말한 것처럼 집은, 시골집은 정석이 없어. 규격이 없고 폼이 없어. 막말로 막 지어야 시골집은 보는 재미가 있어요. 야, 이거 보세요. 나 지, 지금 항상 제가 뭐 그냥 괜히 자화자찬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시골집은 또 처음, 처음, 처음 봤어 진짜. 야, 어떻게 이런 시골집이 있지? 왜냐면은 아까 뭐 정석이 없네면 그런 얘기는 보통 이제 툇마루가 일반적인 정석이에요. 툇마루, 일반적인 툇마루. 툇마루를 이렇게 해놨어. <laughs> 사람 아, 두 명 앉을 툇마루. 야, 참, 이게 이제 바깥채죠. 예, 이런 게 다 일본식 문짝이에요. 일본식 문짝. 이거 봐요. 와, 여기다가 진짜 커피 딱 놔두면, 커피잔 놔두면은 에스프레소 투샷이 뚝뚝 떨어지겠네. 비가 마구마구 쏟아지면은 갈색의 에스프레소. 안에는 집이 그대로 있죠. 옛날에 초가집이었다는 거를 상징하는 모습이에요. 야, 이게 이제 안채죠. 참, 어떻게 이런 집이. 참, 이게 바로 진짜 옛날 집을 수집하는 느낌이야. 옛, 영, 옛날 집 영상 수집. 나무가 딱 있고, 감나무냐 못나무냐 뭘 갖다.
잎이 달려도 모를 판인데 잎이 없으면은 더 모르지 나는. 야, 어쨌든 참 집이 요쪽에 대문이 두 개죠. 저쪽으로 들어가는 대문, 요쪽으로 들어가는 대문, 이런 식으로. 아, 참 재밌는 집이다. 예, 전체적으로 한번 더 보시죠. 예, 오늘 이렇게 한번 옛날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